오케이.
되는 거예요, 지금?
자, 나이 순으로 대답하면 돼요.
네.
이름을 얘기해야 돼요? 아, 진짜 어떡해. <laughs> 하는 거예요, 지금?
네.
아, 어떡해.
카메라 보면서 나이 보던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고은이라고 하고 예전에는 디자이너만 했었는데 지금은 디퍼블 하고 있습니다. 직위는 프로고 소속은 기획 디자인 팀 소속입니다.
저는 김아름이고요. 저도 직위는 프로고 퍼블리셔, 개발실에서 퍼블리셔로 일을 하고 있고요. 이제 1년 차 됐습니다.
입사한 지는 이제 2년 차 됐는데 처음에 들어올 때는 디퍼블로 하기로 했는데 회사 일이 바빠서 그래서 디자인만 하다가 <laughs> 회사 사정으로 제품 디자인 쪽 일만 하다가 요즘에는 디자이너분이 한 명 더 계셔가지고 그분이 디자인한 거 넘겨주시면 제가 퍼블 하고 있습니다.
결국 겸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맞아요. 디퍼블, 네, 맞아요. 디퍼블 쪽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니는 회사는 이직한 지는 얼마 안 돼가지고요. 전 회사부터 얘기를 좀 하면은 전 회사에서는 이제 저도 디자인 산출물 받으면은 그거 디자이너 아예 안 하고 디자이너한테 받아서 퍼블리싱 해주는 일만 했었고요. 지금은 약간 유지보수에 가까운 것 같아요. 지금 하는 일은 페이지 유지보수도 하고 제작도 하기는 하는데 그렇게 1부터 100까지 이렇게 만드는 그런 거는 거의 없고요. 거의 유지보수입니다.
저는 원래 웹디 경력이 N년차가 있어서 기본적인 거는 알고 수업을 들어가서 가지고 아예 모르는 다른 수강생들보다는 그래도 배우기는 쉬웠던 것 같긴 한데, 네, 뭐 쌤이 잘 알려주셔가지고.
공부한적이 있는지.
공부한 적은 없군요. 경력자였어요, 경력자.
과거 그러면 디자인하면서 퍼블도 같이 했던 경험이 있었던 거죠?
근데 퍼블이라기보다는, 네, 그냥 퍼블을 알긴 알았는데 이렇게 체계적으로 배운 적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회사가 코로나로 망하게 돼서 그 기회에 체계적으로 배우고자 수업을 들었습니다.
TMI가 많네.
<laughs>
<laughs> 네, 아름 씨는
저는 전에는 아예 다른 일을 했었어요. 서비스직에서 일을 하다가 진로가 많이 안 맞음을 느끼고 이제 진로를 변경하려고 고민하던 중에 이 퍼블리셔 과정을 알게 됐고, 그래서 아예 모르다가 시작을 하게 됐죠.
제가 원래 디자인을 한 거는 포토샵이 좋아서 시작을 하게 됐는데 이게 디자인이라는 게 답이 없어서 답이 없고 제가 뭐 능력이 디자이너로서의 능력이 그렇게 막 뛰어난 것 같지도 않고 만약에 퍼블을 배우면 디자인 스킬이 약간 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시작 공부를 하게 됐습니다.
디자인 스킬 올리려고 퍼블을 배우겠다.
처음엔 그랬는데, 네, 처음엔 그랬지만 디자인보다는 이제 퍼블이 좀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저는 사실 퍼블을 제가 선택했다기보다는 접하게 됐는데 정말 운이 좋게 되게 잘 맞았었죠.
선택을 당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대로 아, 퍼블리셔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 학원에서 어떤 얘기를 듣고 이렇게 퍼블리셔인지도 몰랐던 거 아니에요? 이 과정이 퍼블리셔 강의라는 거?
그 퍼블리셔라는 직업 자체를 몰랐었죠.
학원에서 무슨 과정이라고 소개를 하고 들어간
저는 퍼블 배우려고 들어간 거예요.
저는 이제 학원에 전에 일하던 걸 이제 그만두고 뭔가 뭐라고 해야 될까요? 뭔가 나를 표현할 수 있는 포트폴리오를 만들고 싶다. 약간 이 생각 때문에 그냥 상담을 받으러 갔었던 거였는데 거기서 그냥 보여주시더라고요. 그 포트폴리오들을. 그런데 아, 이거를 내가 만들 수 있다고? 그러니까 이거에 엄청 뭔가 흥미를 느껴가지고 들어가게 됐죠.
거예요. 이 분야에 관심 있는 게 아니라 서비스업 하다가 나 자신 표현할 수 있는 기술을 배우고 싶은데
처음엔 그게 시초였죠. 생각이.
스크립트요, 스크립트. 네.
스크립트도 힘들긴 했는데 저는 지금도 생각나는 게 HTML까지는 괜찮았거든요. 거기까지는 재밌었는데 CSS 들어가면서 뭔가 처음 겪는 거잖아요. 완전히. 이게 어떻게 저렇게 스타일이 입혀지는 건지 아예 그 선생님이 그때 처음에 스타일 태그 안에 이제 넣어가지고 보여주는데 그 자체가 이해가 안 됐어요. 근데 그래서 맨날 그때 학원 가는 아침에 지하철에서도 쌤 거 영상 유튜브 계속 <laughs> 보면서 갔거든요. 근데 그게 딱 이해가 되는 순간이 딱 오더라고요. 감이 잡히는? 그 전까지가 힘들었죠. 딱 CSS 시작할 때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지금 생각하면 CSS가 제일 쉬운 것 같아요.
그것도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근데 그 전에 그 감을 찾기 전까지가 어려웠죠.
근데 저는 이제 경력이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경력에 맞는 연봉을 찾으려니까 그게 힘들었고,
맨날 나한테 전화했잖아.
네.
돈이 안 맞다, <laughs> 어디는 뭐가.
네, 어떤 데는 진짜 디퍼블 하라고 하는데 디자이너 경력은 이만큼 있는데 퍼블 경력은 아예 제로니까 퍼블 연봉 주겠다 이런 데도 진짜 양아치 같은 데도 있었고, 진짜 예, 양아치 아니에요? <laughs> 양아치 맞는데 그런 데도 있었고, 하루 만에 시안을 뽑아낼 수 있겠느냐 막 그런 데도 있었고, 몇 개까지 뽑을 수 있냐 막 이렇게 질문하는 데도 있었고. 그래서 근데 거의 디자인 퍼블 경력이 없다 보니까 디자이너로서 많이 보는 것 때문에 힘들었죠.
맨 처음에 취업할 때는 이력서를 넣어도 면접 연락이 안 오더라고요. 되게 많이 넣었는데 아무래도 다른 한 30개?
몇 개 넣었어요? 대략?
얼마 안 넣은 건가요?
얼마 안 넣은 거죠.
얼마 안 넣?
아, 그래요?
원준 얼마나 넣었는데?
아, 그런 건가요?
저는 그냥 처음에는 골라서 <laughs> 넣다가 이게 점점 골라서 넣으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그냥 보이면 넣죠.
네.
<laughs> 보이면 넣었어요.
근데 모르겠어. 그때 체감상 뭔가 힘들어서 그랬나? <laughs> 아무튼 그때 넣어서 한 30개 넣어서 두 곳 정도 연락이 왔던 것 같은데 면접은 괜찮아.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될까요? 면접 연락 오기까지는 힘든데 막상 면접 보면은 그래도 되게 잘 봐주셨던 것 같아서 GitHub를 안 하고 있다면은 GitHub에 이제 코드 올리면서 만드는 거를 시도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딱히 이제 디자인 경력이 있다 보니까 그렇게 포폴에 대해서는 딱히 잘 안 보신 데도 있었고, 그리고 이제 어떤 데는 이제 포폴 보면서 이 정도 갖고는, 이 정도 퍼블 실력 갖고는 우리 회사에서 일할 수 없다 이런 데도 있었고, 그래서 만약에 디퍼블 하실 거면은 어느 쪽에 중점을 둬야 될지 그걸 좀 생각을 해가지고 퍼플 디자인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jQuery를 주로 쓰는데 라이브러리나 그런 걸 안 쓰고 자기가 그 코드를 짤 수 있느냐 그런 거를 물어보시더라고요. 테스트를 받은 적은 없는데 <laughs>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코딩 프로그램을 안 쓰고 메모장에서 <laughs> 그 코드를 짤 수 있느냐 그거를 묻는데 완전히 머리가 <laughs> 하얘져가지고 하긴 했는데 그게
거기 했잖아.
그 에디트, 그 뭐였죠? 아, 에디트 플러스 맞다.
에디트 플러스나 메모장이랑 똑같지.
예, 근데 색이 안 나오니까 예,
아, <laughs> 너는 색으로 판별하는 거야.
아, 맞지, 맞지.
예, 색이 안 나오니까 그게 메모장을 예, 그래서 그렇게 질문을 하시니까 네? <laughs> 멘붕. 아, 분위기는 이제 진짜 어떤 데는 저 한 명 놓고 대표랑 임원진들이 쫙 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그룹 면접보다는 낫던 것 같아요. 그룹 면접은 해본 적은 없는데 그렇게 한 명 뽑는데 임원진들이 다 나오는구나.
그러니까 면접을 봤던 회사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요. 지금까지 봤을 때 분위기는 대체적으로 되게 좋았었거든요. 그래서 막 엄청 긴장하거나 긴장하고 봤던 적은 없었던 것 같고, 기억에 남는 질문은 이게 이력서를 준비할 때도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게 퍼블리셔가 이제 디자이너랑 개발자랑 같이 일을 하니까 커뮤니케이션 스킬이 되게 중요하다 이런 말을 많잖아요. 근데 그게 아, 이거 너무 진부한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정말 이 부분을 생각보다 많이 보시더라고요. 정말로. 항상 뭐 성격이나 약간 소통? 이런 거를 꼭 물어보셨던 것 같아요.
중요하죠. 팀워크가 중요하니까.
그리고 어떤 개발자분은 저한테 jQuery 말고 자바스크립트만으로 할 수 있냐 이렇게 물어보는 데도 있었어요. 디자이너 경력은 아예 쳐주지도 않으면서 디자인 일까지 시키는 그 회사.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열악한 환경? 너무 낙후된 건물 같은 곳? 그런 데는 좀 가고 싶지 않더라고요.
<gasps> 앞자리 3.
앞자리?
<laughs> 정 3.
2조.
아름씨도 다 공개하고.
<laughs>
아, 저는 뭐 첫 회사였으니까 2,400이었어요. 첫 회사에서.
2400, 3000 중반대 후반대.
중반이요.
아, 정말
저는 이제 처음에는 이제 거의 디자인 일만 해가지고 처음에는 그냥 그런 앱 디자인, 제품 앱 디자인을 했어가지고 딱히 뭐 긴장되거나 그런 건 없었는데 요번에 회사 홈페이지 퍼블을 저보고 하라고 아예 처음부터 끝까지 저보고 하라고 하셔가지고 책 찾아보고 <laughs> 진짜
다시 공부했구나.
예, 다시 <laughs> 공부한다는 느낌으로 했는데 이게 제가 처음에 수업을 들었을 때도 아예 모르는 상태로 들어간 게 아니었기 때문에 기억은 나더라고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작 사이트만 만들어 보다가 포트폴리오로 처음 이걸 만들 때는 뭔가 그냥 신기했어요. 이거를 그냥 따라 만들다가 이걸 배운 대로 그냥 한다는 게 뭔가 신기하기도 하고 이게 이렇게 해도 되는 건가? 약간 이게 진짜 실무에 쓰이는 사이트라고? 약간 이런 생각을 신기하긴 했는데 아니 <laughs> 아니 그건 아니야.
디자인이 안 좋아서?
그건 아니, 그건 아니었어요.
아니, 디자인은 거의 그냥 평타예요.
학원 끝나고 바로 시작을 해서 까먹은 것도 별로 없었고 생각보다 수월하게 했었던 것 같아요. 그냥 하던 대로 그냥 계속 하면 되겠지 생각하면서.
근데 쌤이 알려주신 건 거의 FM으로 아니 알려주셔가지고 사실 근데 저는 스킬이 쌤한테 배운 거밖에 없으니까 이제 계속 그걸로 해결을 하려고 했어요. 그 문제가 생기면 이게 처음 시작할 때부터 문제 없이 끝낼 수가 없으니까. 근데 다른 사이트 뒤져보면은 이렇게 간단하게 소스를 할 수 있는데 왜 이걸 이렇게 복잡하게 했는지 그런 거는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알려줄게.
아니요. 다른 디비컷이나 이런데.
벤치마킹을 해서 다른 사람 소스 보다 보면 더
네.
맞아, 맞아, 맞아.
간단한 방법이 있는데.
네, 이걸 왜 이렇게 복잡하게 해야 되는지는 제가 아직 스킬이 모자라서 그런 것 같긴 한데, 네, 그래서 소스도 많이 감춰놓는 것 같고.
<laughs>
누가 감춰?
감춰놓던데요?
아, 사람들이.
네. <laughs>
차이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는데, 근데 정말 그런 거는 좀 있었죠. 예를 들면 반응형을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은 모바일을 생각을 했을 때 div 박스로 좀 더 이렇게 감싸가지고 만들어 놓으면은 좀 나중에 좋다던가 약간 이런 거를 모르고 그냥 모작 사이트 만들 때랑 똑같이 만들었으니까 나중에 막 수정할 게 되게 많았었죠. 근데 그거는 이제 하면서 노하우가 이제 늘어가더라고요. 스크립트 실력을 좀 올리고 싶어서 학원도 조금 다니긴 했는데 계속 jQuery를 안 쓰고 바닐라 자바스크립트로 이제 써보려고 시도를 많이 해서 지금은 오히려 jQuery를 까먹고 있는 상태예요. 점점.
그러면 웬만한 UI는 다 표현할 수 있을 정도?
바닐라 스크립트로요? 아, 그건 아니지 않을까. <laughs> 그래도 jQuery로 전에 하던 거는 대부분 할 수 있다.
<laughs> 네.
저는 스크립트 자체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지금도 걱정되는 게 퍼블 일만 하라고 하시는데 그거를 해낼 수 있을지 없을지가 지금 벌써부터 걱정이에요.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하는 일?
그 제품이 나오면은 이제 개발자가 거의 막 20명 정도 되니까 회사에서. 근데 그 개발자들이 뭐 PHP, 뭐 ASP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진짜 고급 언어를 다루는 개발자라서 걱정입니다. <laughs> 퍼블을 할 수 있을지. 저는 딱히 더 디자인 <laughs> 일만 해가지고 딱히 없긴 한데 원래 회사가 합병이 돼가지고 그 전에도 그 전 합병되기 전에 홈페이지를 하나 만들기는 했는데 근데 그거랑 지금 회사 오픈한 홈페이지랑 딱히 별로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그 디자이너 분이 제가 이제 퍼블 쳐보니까 그거에 맞춰서 디자인을 뽑아주셔가지고 딱히 그 제 스크립트를 많이 들어가는 부분도 별로 없었고, 있으면 이제 처음에 홈페이지 들어갈 때 대표님이 스크립트는 모자르면 어차피 <laughs> 개발자 많으니까 도와주겠다고 코딩 조금 완벽하게 해놓으면 된다고 하셔가지고.
한 10개에서 15개 사이 아니에요?
1년 됐죠?
네.
되게 많이 했네.
많이 한 건데요?
근데 뭐 작은
엄청나.
음.
사이트도 있고 다 포함해서 간단하게 한 것도 있고 키오스크 퍼블리싱 한 거요.
아.
그때 그 실제로 이제 사용자가 보는 키오스크 기기의 화면이 1920, 1080 이렇게 세로로 1920, 1080이었는데 그거를 이제 맞춰가지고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viewport 단위를 많이 익혔죠. 그때 하면서.
VWVH
네, VW, VH 많이 사용하고. 저도 아직 많은 디자이너를 못 만나봐서.
10개 만났잖아.
음. 근데 다 똑같은 디자인 아니에요?
<laughs> 아, 그쵸, 그쵸.
아, 그 사람 보고 뭐라는 거야?
근데, <laughs> 그래도 봤을 때 일단은 되게 기본적인 거긴 한데, 일단 폴더 그룹 정리가 좀 잘 돼 있고, 약간 이런 거?
<laughs> 아, 그 디자이너, 어. 그리고 디자이너 분이 모바일 시간을 안 주셔가지고 엄청, 예,
또 중요한 것 같아요. <laughs> 아,
반응할 때
예,
반응형 해야 되는데, 이게 타블렛이랑 이제 모바일, 그러니까 모바일까지는 이제 저도 타블렛을 안 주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예.
그래서 모바일 가지고 타블렛까지 커버를 하던가 아니면 PC 가지고 타블렛까지 커버를 하던가 제가 알아서 다 해야 되는데 애매한 부분이 사실 안 나올, 엄청 많이 나오죠, 이제 하다 보면은.
음,
그래서 그런 것도 정확히 뭔가 정해지지 않은 상태에서 나도 신입인데 내가 다 알아서 해야 된다? 약간 이게 힘든 거죠.
음.
피그마 안 써봤어요, 저.
XD도 안 쓰고 포토샵으로만?
저는,
XD는 간단한 거만?
저는 이제 회사에서 주로 XD 쓰니까 XD로 쓰는데 요번에 홈페이지 작업한 거는 디자이너분이 포토샵으로 주시긴 했는데 어차피 저도 디자이너라서 그냥 PC만 주시면 <laughs> 알아서 하겠다. 그래가지고 그냥 뭐 반응형 작업을 하긴 했는데 그냥 PC만 받아서 나머지는 다 그냥 제가 알아서. <laughs>
좀 장황하게 말을 안 하고 차라리 문서로 정리를 해서 <laughs> 이제 전달을 해주셨으면 하는.
음,
아, 구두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네,
음.
문서화해.
사실 구두로 하면은 이게 기억하는 게 사람이 한계가 있잖아요.
까먹죠. 메모하지 않으면.
그리고 이제 수정사항이 막 생긴다 그러면 차라리 한 번에 정리를 해서 이제 주면은 좋은데 그거 정리하는 시간이 이제 싫어서 이제 구두로 그때그때 이렇게 수정사항을 요구하면은 저는 이제 작업하던 걸 멈추고 또 들어야 되고 멈추고 또 들어야 되고 이런 게 있으니까 그런 거?
아, 수정.
좀 간결하고 <laughs> 문서화 되게.
아, 그걸 메모는 안 해요?
아, 메모는 하죠. 하는데
그냥 저 회사 내부에서 회사 내부 컨펌이 나와야 되니까 대표님 마음에 들어야 그게 이제 디자인이건 뭐건 간에 다 넘어가는 거라서 그게 힘들었죠. 근데 사실 전에 회사는 에이전시였는데 내부 컨펌이 없었거든요. 그냥 제 맘대로 <laughs> 하는, 그냥 저한테 거의 다 맡겨주는 회사여가지고 내부 컨펌이 이렇게 힘든지 몰랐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하청인데 구청이나 이런 데서 하청을 받아서 하긴 하는데 어찌됐든 저희가 디자인하고 그 개발을 완벽 그걸 해가지고 이제 구청에 넘기는 거니까 이제 내부 컨펌이죠. 외부 컨펌은 거의 받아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회사 다니면서. 고민이요? 퍼블 <laughs> 하라고 하시는데 이거를 할 수 있을지 그게 제일 문제죠.
그걸 원했잖아요.
원하긴 했는데 원하긴 해서 네 하겠습니다 했는데 디자이너는 디자인 할 때는 그냥 저한테 다 맡겨주시니까 제가 알아서 하면 됐는데 이제 이거 퍼블은 이제 그게 안 되니까 답은 정해져 있지만 퍼블이란 게 답은 정해져 있지만 이제 그거를 끌어내는 것도 힘들고 여기 지금 다니는 회사는 결과가 아니라 그 소스 자체를 되게 중요시하는 데라서 이 소스를 어떻게 뽑아냈느냐 뭐 여튼 그런 것도 되게 중요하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결과만 나오면 되는 게 아니다.
사실 퍼블리싱이 되게 잘 맞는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laughs> 저는 재밌게 배웠거든요. 왜냐면 재밌게 했기 때문에 적성에 되게 맞나?
음.
약간 코딩이 적성에 맞나 생각을 해서 그 frontend 개발 쪽 학원을 좀 다녔었어요. 근데 개발은 진짜 차원이 다르더라고요. 아, 이게 진짜 어려운 거 내가 겁없이 뛰어들었구나 이 생각을 <laughs> 들어서 그 학원은 또 이제 코로나가 심해질 때 다녀가지고 대면 수업도 못 받았고 해서 배우긴 배우는데 뭔가 헛배우는 느낌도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 계속 그냥 화면으로만 보면서 코드 따라치고 약간 이게 전부였어가지고. 그래서 지금 사실 frontend 쪽도 재밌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도전을 했는데 뭔가 제가 원하는 대로 뭔가 성과가 없었던 것 같아서
생각보다 높지 벽이.
네, 그래서 좀 더 개발 쪽 언어를 더 내가 배워봐야 될지, 아니면 정말 이 퍼블, 사실 경계가 조금 애매한 면이 없지 않아 있긴 하지만,
맞아요. 퍼블리셔랑 frontend랑 맞아.
그래서 아예 퍼블리셔? 난 딱 퍼블리셔다. 약간 이거로 경계를 짓고 가야 될지 좀 그 기로에서 좀 고민하고 있습니다.
퍼블리셔지만 그래도 약간 디자인에 대한 개념은 좀 있어야 퍼블 실력이 조금 많이 좀 처음에 배울 때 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포토샵이라던가 일러 같은 경우 XD 이런 거는 조금 다룰 줄 알아야 할 것 같습니다.
처음 시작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일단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이게 적성에 맞는지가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코딩하는 거는. 그래서 해보면 느껴지지 않을까요? 딱 HTML 조금 시작해보고 하면은 뭔가 흥미가 느껴진다거나 할까 이런 게 있지 않을까.
HTML에서 느꼈어요, 흥미를?
저는 그랬거든요.
HTML에 흥미가 느껴지나?
왜냐면
<laughs> 보통 CSS부터 느끼거든?
느껴지나? <laughs> 맞아요.
아, 그래요?
<laughs> 그냥 화면에 나오니까.
그게
아, 그런가? 아니, 저 아직도 기억나요. 그 쌤이랑 상담하는 시간 있었잖아요. 그때 딱 저 가서 저 재밌는데요? 이러니까 쌤이 그럼 천직인데? 이랬단 말이에요.
제이스 천직이지.
딱 그 HTML 배울 때부터 재밌었어요, 저는.
I. <laughs> I 땡땡 F. <laughs>
아, MBTI?
MB?
저 E인데?
이게 E인데 약간 이렇게 좀 개발 쪽이 인싸보다는 아싸 쪽이 좀 맞는 것 같아서.
저 <laughs> 극 E인데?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아, 우리 다 왔어요? <laughs>
이게 좀 혼자 해야 되고 막 그런 코딩을 어차피 혼자 하는 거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이게 소통하려고 하면 좀 이쪽이 좀 맞는 것 같긴 한데 F, 네, F, P보다는 F. <laughs> 계획을 세워야 돼요. 네.
아, 그래요?
맞아.
계획을 세워야 돼. 계획적으로 해야 돼요.
아름씨.
저는 진짜 이것도 약간 진부하긴 한데 진짜 꼼꼼해야 되는 거? 사실 제가 꼼꼼하다고 뭔가 말씀드리긴 좀 부끄럽지만 그래도 약간 이미지가 조금이라도 뭔가 깨진다거나 이거를 캐치할 수 있는 약간 그런 거?
섬세함.
네.
저는 좀 제가 일하면서 느꼈어요. 아, 이게 조금이라도 흐릿하니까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계속 이미지도 교체하고 1픽스 좀 그런 것 같아요.
스스로 피곤함을 만드는구나.
<laughs>
11제 아니에요?
아, 그런가 봐요.
<laughs> 그리고 면접 볼 때 경력자분들은 그 회사 기획서 이런 거 좀 보여달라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 홈페이지 기획서 보면은 이 회사에서 어떻게 일 처리를 하는지는 알 수 있으니까.
아,
면접 볼 때 먼저 제시.
기획자니까 요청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 경력자는?
면접 볼 때 굳이 그렇게 얘기해야 돼.
아,
경력자니까 요청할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그래요?
왜냐면 그 기획자가 그만두면 그만이니까. <laughs> 회사를 대표하는 게 아니잖아.
그건 그런데 어쨌든 그 기획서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예, 끊임없이 공부하셔야 합니다. <laughs>
아,
평생. <laughs> 귀찮다고 안 하고 그러면 안 됩니다.
어려워도 구글링 하면 어떻게든 됩니다.
맞아.
<laughs>
<laughs> 구글 없으면 일 진도가 안
다 나와.
너무, 예, 오랜만에 과거 회상을 많이 하게 됐네요.
나가요. <laughs> 네.
<laughs> 과거라고 해봤자 <laughs> 1, 2년 전이긴 한데.
추억풀이. <laughs>
예.
끝난 거예요?
응.
아. <laughs>
할만했어요?
좀 진짜 그냥 수다 떤다는 느낌으로 했어요.
네.
되게 얼어있는 것 같아서.
아, 이거 어떻게 나와? 언제 올라와요?